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일 대사 신수정맵 바로 이누야샤에 등장하는 카구라입니다. 얘는 이제 나락의 두 번째 분신이고 역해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o. 오 분맨으로 진행할게요. 야, 추억의 또 만화 이누야샤. 오랜만에 이누야샤 캐릭이 나왔네요. 오, 센스있게 이누야샤 캐릭 한거 센스 좋았다. 자, 카라 부채를 들고 있죠. 자, 잠깐 생긴 거를 보여드리자면은 뭐 이쁘장하게 생겼습니다. 총총총총총 걸어오네. 일본의 기모노를 입-, 입고 있는 것 같고 부채를 들고 있네요. 자, 그러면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상대 캐릭터는 이누야샤, 사스케에다가 가아라에다가 조로까지 있습니다. 자, 갑니다. 나라쿠의 두 번째 분신. 재밌게 했... 자, 계속해서 갑니다. 풍인의 춤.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어, 풍인의 춤 달달하네요. 부채를 휘둘러 바람의 칼날을 날리는 카구라의 주력 기술이라 하네요. 귀엽네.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야, 이누야샤 잠시만. 자, 더블유 보여드릴게요. 바로 바람 조작.
하지만 방해는 용서 못해.
하지만 다음에는 용서 못해. 나한테 오면 용서 못해. 그렇지. 아, 미안해요, 조로. 카구라의 기술들이 기초가 되는 것으로 뭐 공격을 한다네요. 나쁘지 않은데? 초반부터 괜찮아요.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풍인의 춤. 이야, 세네. 한 번에 빨피가 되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얘, 게, 게다가 얘 대표적인 기술은 이 스킬이죠. 이 스킬은 레벨 십 대 배우는데 이게 정말 좋습니다. 잠깐 써봤는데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슬슬 시작해볼까? 자, 더블유 한번 써고, 쓰고 Q 스킬도 쓰고.
하지만 방해는 용서 못해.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자, 이 스킬 주검의 춤입니다. 데미지.
죽었지만 춤추고 싶대.
죽었지만 춤추고 싶지.
나랑 같이 춤추게 돼서 기쁘다는데?
자, 얘는 한마디로 죽은 자를 되살려내가지고 자기 유닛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야, 좋네. <laughs> 게다가 이속, 이속도 빨라요. 자, 게다가 아머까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다는 거. 아머까지 추가되고 뭐 공속 이속도 추가되고 개 좋은데? 근데 상대 캐릭터를 이제 죽이고 쓰면은 상대 캐릭터는 영웅은 안 되나봐요. 그냥 일반 캐릭만 되는 것 같고. 자, 잠시만. 그렇게 따지면은 이 상대들이 죽였던 이 시체한테 가가지고 그냥 내가 죽이지 않아더라도 해도 되는 건가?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어요? 내가 죽이지 않았더라도 되는 건가? 한번 해봐야겠네요. 야, 되면은 개사기인데? 뭐 지금만으로도 충분히 사기지만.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자, 가라가 지금 국 먹고 있죠, 마침. 아, 이누야샤 그만해, 임마. 같은 만화에 나오는데, 임마. 돕고 살아야지. 자, 간다. 죽음의, 아이씨. 죽음의 춤. 싸.
죽었지만 춤추고 싶대.
야, 사살하는 애.
너랑 같이 춤추게 돼서 기쁘다는데?
뭐야? <laughs> 야, 내가 죽이지 않아도? 시체는 내 소유가 되는 거지. 자, 보시면은 데미지가 또 이천 데미지 추가돼가지고 삼천이 돼요. 소환은 안 되나? 소환 안 되나? 야, 개사기네. 뭐 지속시간도 나름 길어가지고. 자, 일, 일 부대. 너는 보스로 가고, 너는 임페로 가고, 너는 좀비랜드로 가고, 너네는 드래곤 초원으로 가고. <laughs> 재밌네. 신박한 스킬인데, 오랜만에? 너는 이제 집사 수문장. 그래, 이 조로, 조로 같은 애들 오면은 날려버려, 임마. 재밌네요. 자, 민캐고요. 자, 드래곤 초원도 한번 가가지고 죽은 자들을 부활해봅시다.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하지만 방해는 용서 못해.
하지만 다음에는 용서 못해. 이스케 추가치가 춤추고 싶지.
죽었지만 춤추고 싶대. 너랑 같이 춤추게 돼서 기쁘다는데?
야, 이거 성장 오지겠다. 소환만 해줘도 되는 거 아니야. 성장면에서는 원탑인 것 같네. 알피지도 좋을 것 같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살아있을 때보다 더 세지기 때문에 죽었, 죽어서 부활하면은 더욱 좋다는 거. 야, 이누야샤 너 죽을래? 일로와봐, 새끼야. 만만하나? 에이? 랄랄랄랄랄랄랄라. 어, 뭐야? 아, 달긴 달지만 아머 때문에 상대 타워는 그냥 가볍게 그냥 들어가네요, 데미지가. 자, R스킬 보여드리죠. R스킬 같은 경우가 이제 용과 뱀의 춤입니다. 고체를 휘둘러 거대한 회오리 바람을 발생시킨다 하네요. 용과 바람의 춤.
용과 뱀의 춤!
아, 용과 뱀의 춤. 뭐 아무튼. 야, 이거 녹네, 그냥. <laughs> 자, 이렇게 다 죽이고 소환하고 한 번에 소환시키면 개꿀이겠는데? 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 한 방에 죽어. 이거 왜 이렇게 센데? 와, 마. 개세네.
카라, 이씨. <laughs> 너무 세다, 이거. 자, 이대로 끝내긴 아쉬워가지고 그냥 알피지 모드도 그냥 이참에 한 번에 해버리겠습니다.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알피지는 내일 올리는데, 업로드를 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그냥 알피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갑시다. 알피지는 과연 어떨지. 일 대 사는 뭐 방금 보셨다시피 증명이 됐죠. 개사기라는 걸. 캐스켈 풍인의 춤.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뭐 아까 스킬 설명을 다 했기 때문에 뭐 자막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따로 적지는 않을게요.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일단 좀비랜드를 가가지고 이 더블유까지. 더블유는 바람 조작입니다. 큐스킬 풍인의 춤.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더블유.
하지만 방해는 용서 못해.
하지만 다음에 용서 못해. 그러지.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야, 얘 좋네요. 전용탱 그냥 손 하나만 그냥 까딱까딱거리네. 이거 싸가지 없이. 야, 공속 빠르고요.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자, 아까 알려드린 대로 더블유가 쓰면은, 더블유를 쓰면은
하지만 방해는 용서 못해.
굉장히 좋죠. 하지만 이 좀비랜드에 쓸 수는 없죠. 뭔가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드래곤촌을 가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하죠. 계획이 다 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 뭐야 이거! 수문장.
그럼 슬슬 하지만 방해는 용서 못해.
야, 센데? 왜 이렇게 센데? 드래곤들을 다 죽이고 내 부하로 만들어가지고 인페르날로 보내면은 그거야말로 꿀맛이지. 자, 스킬 용과 뱀의 추.
용과 뱀의 춤.
야, 이거 데미지가 근데 너무 살아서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임페가도 잡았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아쉬운 대로 일단은.
하지만 방해는 용서 못해. 슬슬 시작해볼까?
자, 가자. 과연 몇 마리가 태어날지. 가자.
죽었지만 춤추고 싶대. 너랑 같이 춤추게 돼서 기쁘.
아, 이거 소환, 아, 이게 개수가 정해져 있네. 개수가 정해져 있는 것 같네요. 야, 가자, 가자. 거기 놀지마, 얘들아. 자, 죽었을 때보다 세기 때문에, 아, 살아있을 때보다 세기 때문에 죽었을 때가 오히려 고맙지, 얘들아. 어, 내가 죽여줘가지고. 니네들을 더 세지, 세게 해줬잖아. 자, 소환하면은, 자, 드래곤 vs 골렘. 잠시만. 개 녹는데? 한 마리는 잡아라. 그러네. 한 마리는 잡았네. 아, 좀 실망스러운데? 나의 부하들이 그냥 한 마리한테 다 녹았네, 그냥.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하지만 얘네들을 새로운 수화로 만들면 되지.
용과 뱀의 춤.
이야, 이게 개세긴 하다 진짜로. 그냥 소환만 해주면은 그냥 시공간 블랙홀 나락에 풍혈마냥 끌려가듯이 그냥 다 녹아버리죠. 자, 중앙에서 소환시켜봐야겠다. 민첩 좀 까주고요. 자, 부활해라 나의 용사들이여.
죽었지만 춤추고 싶대. 너랑 같이 춤추게 돼서 기쁘다는데?
춤추고 싶대. 자, 이제 내 수하들이 좀 세졌다. 아까랑 다르지? 성장력 오지네. 성장 개오진다. 돈이 오히려 벌리고 있어 지금. 그렇다면 힘까지 사주고. 자, 아까는 일 대사 때 전용템을 설명 못해드렸는데 전용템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라의 부채입니다. 야, 워낙 좋아가지고 그냥 평타로도 잡겠는데요? 일단 아이젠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평타. 이런 식으로 자, 회오리가 나가죠. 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것도 굉장히 세요. 민 곱하기 이십이라서. 야, 이거 봐. 이거, 이거 데미지 세잖아. 더블유.
하지만 방해는 용서 못해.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야, 뭐야. 더블유 한 방에 죽어? 아이젠 그냥 동네 북인데? 요새 들어 느끼는 거지만 그냥 아이젠은 진짜로 그냥 동네 북. 옛날에 좀 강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요새는 그냥 동네 북입니다. 요새 나오는 수정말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카라를 맞춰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일단 알피지까지 같이 찍었기 때문에 뭐 그냥 영상 하나로 퉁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